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오 장 삼십삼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제육 시가 되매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하더니 제구 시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 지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를 번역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곁에 섰던 자 중 어떤 이들이 듣고 이르되 보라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한 사람이 달려가서 해면에 신 포도주를 적시어 갈대에 꿰어 마시게 하고 이르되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내려주나 보자 하더라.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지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이 그렇게 숨지심을 보고 이르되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아멘.
우리 주님께서 성금요일에 당했던 그 참혹한 고통에 대해서 좀 잠시 묵상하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이천사 년에 감독이자 배우인 멜 깁슨이 충격적인 영화 하나를 세상에 발표했습니다. The Passion of the Christ라는 영화입니다. 개봉되자마자 엄청난 반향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찬반 논쟁이 이어졌습니다. 그 중에 가장 극렬한 비판 중에 하나가 이 영화 속에 나오는 폭력, 예수께 가해졌던 그 폭력이 너무나 잔인하고 끔찍하게 그려져 있다. 예수의 신문 과정 속에서부터 십자가상의 죽음까지 일련의 과정이 과도하게 폭력적으로 그려져 있다는 비판이었습니다. 로마 사회에서 십자가형이 무엇을 뜻하는지를 알지 못하는 소치에서 나온 비판입니다. 당시의 실제 역사로 돌아가 보면 이 영화는 실제 예수께 가해졌던 폭력, 고통에 비하면 상대적으로 많이 완화해서 묘사했었습니다. 당시 로마 사회에서 어떤 사람이 십자가형을 선고받게 되면 이 형을 집행하는 일련의 순서가 있습니다. 십자가형이 로마 사회에서 정치범에게 행해지는 그런 처형 방법이기 때문에 로마 제국의 체제를 부정하는 자들에게 로마는 일벌 백계에 해당되는 치밀하면서도 아주 가혹한 형벌을 일체 연민이나 동정도 없이 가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도 금요일 이른 아침에 빌라도 법정에서 십자가형이 선고되시고 난 뒤에 정해진 순서에 따라서 차곡차곡 형벌을 받으시게 됩니다. 십자가형을 선고받게 되면 제일 먼저 채찍질이 가해지게 됩니다. 죄인의 옷이 웃통이 다 벗겨지고요. 기둥에 묶던지 틀에 매던지 하게 됩니다. 그리고 채찍은 나비나 쇳조각이나 짐승의 뼈 파편을 붙여서 가죽끈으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 채찍이 가해지면 살점이 뜯어져 나오기 시작하죠. 나중에는 문자 그대로 등짝 전체가 갈기갈기 찢어지게 됩니다. 채찍에 맞아 당시 사람들이 의식을 잃기도 하고 이 채찍질을 견디지 못해 심지어는 미쳐버리는 사람들도 있었다고 그럽니다. 예수께서 그 채찍질을 받으신 것입니다. 이후에 조롱하는 병사들에게 넘겨졌지요. 십자가의 세로나무는 이미 처형되는 장소에 박혀 있고 가로나무는 형을 당한 사람이 직접 지고 집행 장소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예수님도 그 십자가를 지고 사람들이 양쪽으로 손가락질을 하는 그 가운데를 지나가셨습니다. 골고다 언덕길을 지나서 갈보리산을 향해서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이미 상당히 몸이 쇠약해지신 데다가 목요일 저녁부터 금요일 날 아침까지 여섯 군데의 장소를 옮겨가면서 신문과 취조를 받으셨기 때문에 이미 그 몸은 만신창이가 되신 가운데서 가혹한 채찍에 이미 예수님은 이 나무를 감당하실 힘이 제대로 없었습니다. 기력이 완전히 상실된 가운데에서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라는 사람이 예수님이 지고 갔던 그 나무를 잠시 들어주면서 도와주십니다. 골고다를 지나서 갈보리산 정상 십자가 나무에 매달리셨을 때가 제삼 시입니다. 오늘 우리 시간으로 치면은 아침 아홉 시입니다. 이때부터 우리 예수님께서도 말로만 들었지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했던 이 십자가의 고통이 본격적으로 시작되게 됩니다. 팔과 다리에 대못이 박혔는데 그 대못 사이로 피가 쏟아져 나오게 됩니다. 서서히 그러나 꾸준히 피가 흘러나옵니다.
현기증이 찾아오고요. 기절했다가 다시 깨어나고 기절했다가 다시 깨어나면서 이 십자가형이 진행이 됩니다. 나중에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두통이 온다고 그래요. 그래서 몸에서 피가 다 빠져나가고 물도 다 빠져나가고 사람 몸에 있는 모든 진액이 다 빠져나가고 난 뒤에야 결국은 숨을 쉴 수 있는 조그마한 에너지도 남아있지 않을 때 숨을 거두는 것입니다. 보통 사람이 여기에 달려서 죽기까지 대략 이틀 내지 삼 일입니다. 이미 예수님은 너무나 많은 체력을 소진하셨기 때문에 달린 지 여섯 시간 만에 오후 세 시경에 숨을 거두시게 됩니다. 우리 예수님, 인간으로서는 생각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고통 이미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아셨습니다. 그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그 고통을 이길 수 있는 영의 힘을 달라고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의 고통을 감내하시기로 결단하시고 이 고통을 온몸으로 이 금요일날 받아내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당신이 나를 어떻게 사랑하는지를 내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삶이 고단한 분들이 이렇게 하소연을 합니다. 여러분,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보세요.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보세요. 그분이 당하신 인간으로서는 상상하기 힘든 고통을 묵상해 보십시오. 우리 예수님, 이 모든 고통이 결국은 당신 이후에 오는 당신 백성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한 것이라는 것을 정확히 아시고 그 고통을 받아내셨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 오 절은 말씀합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입었도다. 예수님 생각하셨던 것입니다. 내가 아픈 만큼 내 백성들은 나을 거야. 내가 찔리는 만큼 내 백성들 그 몸속에 박힌 죄의 가시는 뽑혀나가게 될 것이다. 내가 고통하는 만큼 내 백성들은 치유될 것이고 내가 이 고난의 어두움을 지나는 만큼 내 백성들은 빛으로 나오게 될 것이다. 그래서 그 어마어마한 고통을 참아내신 것입니다.
조금이라도 더 당신 백성들의 고통을 뽑아내시기 위해서 끝까지 영적 투쟁을 감행을 하셨습니다. 이 고통을 조금이라도 경감해 주기 위해서 로마가 베푼 아주 자그마한 일말의 연민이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신포도주를 마시게 하는 거예요. 포도주 속에 있는 알코올 성분으로 고통을 경감하라고. 그런데 우리 예수님 그것도 마다하셨습니다. 왜입니까? 당신 이후에 오는 연약한 인생이 조금이라도 받는 고통을 덜어주실 수 있기 위해서였습니다. 겟세마네에서부터 시작되어서 이 십자가 생에 대해 모든 진액이 빠져나갈 때까지 고통하시는 우리 예수님의 그 아픔 속으로 들어가 보십시오. 보배로운 피에 내 죄가 구속받았다라는 그 단어나 어구로는 포착되지 않는 어마어마한 예수님의 고통 속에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의 고통 속으로 들어가 보면 그분이 얼마나 우리를 절절히 사랑하셨고 또 지금까지도 절절히 사랑하시고 있는지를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 고통이 극에 달하시니까 예수님이 탄식하셨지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왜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나님이 당신의 아들을 버리기는요. 우리 하나님 그 순간에 절대로 우리 예수님 버리시지 않았습니다. 더 밀착해서 하나님이 응원하시고 성자 옆에 계셨습니다. 문제는 우리 예수님이 하나님이 임마누엘로 자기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느낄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왜입니까? 육체의 고통이 극에 달하니까 지금까지 자기와 동행하시던 하나님의 손길이 느껴지지를 않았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터치를 고통 때문에 느낄 수가 없었던 거예요. 아버지는 내 안에 있고 나는 아버지 안에 있다. 하나님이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이렇게 하나님과 신실하게 동행하셨던 예수님인데 결정적인 순간에 그 하나님이 날아가 버리신 것 같고 자기를 떠나버리신 것 같고 구름 뒤에 숨어 계신 것처럼 느껴졌던 것입니다. 아마도 우리 예수님에게는 가장 결정적인 고통이 이것이 아니었을까. 육체의 고통이 아니라 그토록 당신께서 사랑하시고 당신을 사랑하셨던 그 하나님이 느껴지지 않고 경험될 수가 없고 내 옆에 안 계시는 것 같이 생각되었다라는 것.
성도들이 삶의 무게감이 커서 내 영혼을 짓누르는 것 같이 느껴지면 하나님이 떠나신 것 같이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떠나신 것이 아니고 여러분들 속에 지금 찾아와 있는 그 고통이 하나님을 느끼지 못하도록 만들고 있을 뿐입니다. 우리 주님, 그때 오히려 우리와 밀착해서 동행해 주세요. 우리 예수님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의지적으로 하나님을 집요하게 바라보셨습니다. 의지적으로 끝까지 하나님을 향하셨습니다. 그리고는 마지막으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다 이루었도다. 내가 다 이루었도다. 저와 여러분들 감당할 수 없는 그분의 사랑을 입고 지금 여기에 와 있으며 이 생을 살다가 하나님 앞에 가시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향취를 느낄 수 없는 분들 계시면 이 부활절이 오기 전에 이 밤과 내일 주님이 죽음 속에서 침묵하신 그날에 주님의 십자가의 그 고통의 흔적을 찬찬히 묵상해 보십시오. 그분의 그 고통 속에 나를 향하신 당신의 치열하신 사랑이 들어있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제가 볼 때 우리 성도님들 중에 많은 분들은 자신이 얼마나 사랑받고 있는 자인지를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자신이 앞으로도 사랑받으면서 이 생을 마무리하게 될지에 대해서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교리로 믿고 문화로 믿고 습관으로 믿고 머리로 믿지 나는 진정으로 하나님께 사랑받고 있는 자이다 라는 것을 깨닫지 못한 채 예수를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분 계시다면 십자가 안에 주님의 고통 속에 있는 나를 향하신 사랑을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칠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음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는 넉넉히 이기게 되어 있습니다. 주님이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셨고 지금도 사랑하시고 계시고 앞으로도 우리는 주님을 놓되 주님은 우리를 놓으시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사랑하실 것입니다. 무엇으로 알 수 있느냐고요? 이 성금요일에 주님이 당하셨던 그 고난, 그 고통 속에서 집요하게 매달려 계셨던 그 주님의 의지 속에 내가 너희를 이렇게 사랑하기 때문에 이 고통을 감내하고 있다는 그 주님의 간절한 사랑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예수를 보십시다. 십자가에 매달려서 끝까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내려오시지 아니하셨고 이 세상에 유일하면서도 가장 가혹한 고통이었던 십자가의 그 고통을 감내하셨던 우리 예수님을 보십시오. 거기에 우리를 구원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당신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시는지 우리가 어떻게 알 수가 있습니까? 주님은 구름 뒤에 숨어 계신 것 같고 세상은 거칠고 황망한 것 같으며 내 영혼은 둔해져 있고 주님의 일들을 감당하고 하나 내 마음에는 쓴뿌리와 독버섯과 온갖 의심이 떠나지 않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있는 것을 어떻게 알 수가 있습니까? 시간 속에 박아놓으신 이 놀라운 보석, 이 고난주간과 이 성금요일에 이천 년 전 우리 주님이 당하셨던 그 참혹한 고통과 나를 위해 모든 것들을 다 쏟아내셨던 그 사랑 속에 우리가 주님 사랑받고 있음을 다시 한번 영으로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어떻게 보면 이제는 고루하며 진부하며 관습적으로까지 되어버린 이 십자가의 은혜를 우리가 가슴속이 다시 받아들일 수 있는 은혜를 또한 허락하여 주옵소서. 십자가가 우리에게는 이미 무뎌진 종교적 상징이 되었는데 어 하나님이여, 이 밤에 저희들에게 찾아와 주셔서 예수님이 한 걸음 한 걸음 걸으셨던 그 고통의 길 속에 내가 너희를 사랑하기에 나는 기꺼이 이 고난을 감내한다. 내가 찔림으로 너희는 나음을 것이요, 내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들은 회복될 것이며, 내가 죄와 원수의 세력에 의해서 죽어 넘어져 간 것 같이 보이기에 너희들은 결국은 원수의 세력을 이기게 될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의 은혜 안에서 오늘 이 성찬을 받으며 촛불 음악 예배 속에 있는 하나님의 우리를 향하신 사랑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